와, 렘브란트 그림이에요?
바보냐? 바보야.
이 시하고는 사실은 매치는 안 되는 건데 제가
뭐가요? 문장? 렘브란트 문장?
그리운 바다 성산포 이생진.
우리 그 렘브란트 키스만 자꾸 봤었어요. 렘브란트 키스는 아시죠?
어, 그럼요.
그러니까 그것만 보다 보니까
쉬.
살아서 고독했던 사람, 그 빈자리가 차갑다. 아무리 동백꽃이 불을 피워도 살아서 가난했던 사람은 그 빈자리가 차갑다. 나는 떼어놓을 수 없는 고독과 함께 배에서 내리자마자 방파제에 앉아 술을 마셨다.
성산포에 가고 싶네.
예,
해삼 한 도막에 소주 두 잔. 이 죽을 놈의 고독은 취하지도 않고 나만 등대 밑에서 코를 골았다. 술에 취한 섬, 물을 베고 잔다. 저 섬에서 한 달만 살자. 저 섬에서 한 달만 뜬 눈으로 살자. 저 섬에서 한 달만 그리움이 없어질 때까지.
와, 진짜 유연하다. 와, 진짜.
성산포에서는 바다를 그릇에 담을 수는 없지만 뚫어진 구멍마다 바다가 생긴다. 성산포에서는 뚫어진 그 사람의 허구에도 천연스럽게 바다가 생긴다. 성산포에서는 사람은 슬픔을 만들고 바다는 그 슬픔을 삼킨다. 성산포에서는 사람이 슬픔을 노래하고 바다는 그 슬픔을 듣는다. 성산포에서는 한 사람도 죽은 이를 못 보겠다. 온종일 바다를 바라보던 그 자세만이
어디 이렇게 하고 돌아야 돼.
아랫목에 눕고 성산포에서는 더 태어나는 이를 못 보겠다. 있는 것으로 족한 존재, 모두 바다만을 보고 있는 고리.
바다는 아이들의 손을 잡고 한나절을 정신없이 놀았다. 아이들이 손을 놓고 돌아간 뒤 바다는 멍하니 마을을 보고 있었다. 마을엔 빨래가 마르고 빈 집게는 하품이 잦아 있었다. 밀감나무엔 게으른 윤기가 흐르고 저기 여인과 함께 나타난 버스에는 덜컹덜컹 세월이 흘렀다. 살아서 가난했던 사람은 죽어서 실컷 먹어보라 보리밭에 묻었다. 살아서 술을 좋아하던 사람은 죽어서 취하라고 섬 꼭대기에 묻었다. 살아서 그리웠던 사람은 죽어서 찾아가라고 짚신 한 짝 놓아주었다. 365일 두고두고 보아도 성산포 하나 다 보지 못하는 이 60평생 두고두고 사랑하다 다 사랑하지 못하고 또 기다리는 사람.